오늘 유튜브 제목을 정해야 되는데 이걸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가장 극혐인 라노벨 제목 월드컵. 이거를 해서 오늘 유튜브 올릴 때 참고를 하는 거야. 자칭 F랭크 오라버니가 게임으로 평가받는 학원의 정점에 군림한다는데요. <laughs> 아 진짜 제목들 뭐야? 야, 오른쪽이 선녀 같다 갑자기. 그림도 뭔가 좀 극혐. 미소녀 우주인과 신비한 도구를 회수하는 건 네? 지나친 살색전기라 위험해. <laughs> 와, 지나친 살색전기라 위험해. 이게 좀 더 이제 어그로를 많이 끄는 것 같다. 와, 세 줄. 모험에 따라오지 말아줘. 엄마. 초과부인 최강 드래곤에게 길러진 아들이 모친 동반으로 모험가가 된다. 초과부다세. 우현. 이 심지어 이게 엄마야? 아니 대충 10대 캐릭터 그려놓고 엄마라고 한다니까 요즘 만화들은. 이야, 양반이 나 제목 잘 지었네. 이젠 이런 제목들로는 재미가 없어져 버려. 자극적인 제목들만 보다 보니까 뭔가 재미없는 책들 같아 보여. 이래서 진짜 라노벨들이 내절하나 봐. 에로망가 선생은 뭐야? <laughs> 여동생과 열리지 않는 방? 여동생이 설마 에로망가 선생이라는 거야? 아니 근데 약간 라노벨들 왜 이렇게 여동생 이런 거 좋아해? 오라버니 이런 거 왜 이렇게. 아, 둘 다 대작이라고? 아 그래요? 아니 대체 왜 수요가 많은 거야? 나 이해할 수가 없어. 요즘 내가 메타를 따라가지 못하는 건가? 여동생 막 누나 엄마 이런 거 너무 극혐이야. <laughs> 참을 수가 없어. 비오타쿠인 그녀가 내가 가진 에로게임에 엄청 관심을 보이는데 어? 근데 오른쪽 좀 흥미로울지도? 이제 비오타쿠인데 야 오타쿠 자식아 이런 거 재밌냐? 이러면서 슬슬 관심을 보이는 그런 거 나쁘지 않을지도. 라는 내용의 라노벨인가? 근데 세 줄은 좀 길었다. 귀여워라 야루코양. 노후를 대비해 이 세계에서 금화 8만 개를 모읍니다. 둘 다 평범하다. 와, 제목들이 이렇게 평범하다라. 이래서 어그로 끌 수 있겠어? 어이 작가들! 어그로를 좀 끌어야지. 이 정도로는 모자르다고. 다나카. 나이 여친 없는 역사인 마법사. 모쏠이라는 건가? 완전 이해했어요. 지금 여친 없는 모쏠 남자 주인공이 이 예쁜 여캐들하고 love flag가 꽂히는 거야. 그리고 얘네들이 은근슬쩍 얼굴 붉히고 좋아해도 나를 좋아하는지 모르는 거지, 이 주인공. 아, 이거는 이름 들어봤다. 뭔 내용이에요, 이거? 아니, 진짜 여동생이랑 맺어지는 거야, 진짜? 아, 너무 극혐이야. 이게 인싸픽이라고? 나 믿을 수가 없어. 2D라도 그렇지. <laughs> 아, 내가 비정상인 건가?
일단은 이걸로 하겠습니다. 사쿠라코 씨의 발밑에는 시체가 묻혀있다. 덜덜덜덜덜덜. 온리 센스 온라인. 둘 다 평범하네요. 왼쪽은 재밌음. 하다 보면은 이거 저거 재밌음. 왼쪽 명작임. 오른쪽 읽을만함. 막 이런 사람들 개 많아. 님들 라노벨 은근 많이 읽으시는구나. 즉사 치트가 너무 최강이라 이 세계의 녀석들이 전혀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만. 뭐가 반갈죽이야? 5억짜리 반갈죽 밈 원본이라고? 유명한 건가 보구나. 재밌나요? 이거? 그 장면 원툴. 여자친구로 삼으려고 학생회장을 꼭 닮은 여자아이를 연상했다가 내가 하인이 됐습니다. <laughs> 어질어질하긴 한데. 흥미로울지도 근데? <laughs> 이 책을 두 개 중에 하나 읽어야 합니다. 하면은 뭔가 난 오른쪽을 읽고 싶을 것 같긴 해 뭔가. 응. 아, 극혐이니까. 내가 아가씨 학교에서 서민 샘플로 납치당한 사건? 귀족 아가씨들만 사는 곳에 서민 남자가 남자애인 거임? 아, 얘는 이제 아니 요즘에는 이런 귀여운 여자애들도 의심을 해야 돼 뭔가. 혹시 이 녀석 남캐가 아닐까? <laughs> 용사가 되지 못한 나는 마지못해 취직을 결심했습니다. 머리 긁으면서 한숨 쉬는 게 킹받네요? <laughs> 아, 나 뭔지 알겠다. 약간 이런 류의 남캐들이 자주 하는 <laughs> 어쩔 수 없네. 그 포인트가 킹받아서 오른쪽 하겠습니다. 어서오세요. 실력 지상주의 교실에. 악역 영희이기 때문에 최종 보스를 길러보았습니다. 오! 이 사람 좀 치나? 약간 괜찮은데? 제목 좀 잘 지었을지도? 아, 이게 왼쪽이... 에? 라노벨 1등이라고 이게? 제목을 이렇게 길게 쓸 필요는 또 없나 보네. 왼쪽은 또 은근히 평범하지 않나? 제목이? S랭크 몬스터 베이모스지만 고양이로 착각받아서 엘프 아가씨의 기사로 살고 있습니다. 재밌어 보이는데? <laughs> 근데 이거 약간 극혐인 라노벨 제목 월드컵이 아니라 어느 순간 재밌어 보이는 거를 고르고 있어. 얘 극혐의 감정인지 재밌어 보이는 감정인지 잘 모르겠는데?
그러니까 이걸 헤징 유튜브 제목에 참고한다고요.
이 정도인 줄 몰랐죠. 아! 이거 너무 유명한 거 아니야? 근데 이거 너무 짧아 보여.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? 제목이 이걸로 어그로가 끌리겠나. 어이씨, 뭐 이렇게 짧게 지어 제목을. 던전에서 어? 나 얘 알아. 이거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몸매 좋으신 분들이 코스프레 하는 거 많이 봤어. 여동생만 그놈의 여동생! 근데 이게 딱 그냥 제목만 놓고 봤을 때는 이게 좀 더 극혐인데 길어서 유명한 거다 보니까 익숙해졌다고 해야 되나? 그렇게 이상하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. 근데 여동생 킹 받으니까 이거 할래요. 이제 그거다. 봤던 거 나온다. 근데 일단 왼쪽은 지나친 살색 전개로 일단 어그로를 또 펌핑 시켰어. 또 오라버니랑 여동생 있네.
너무 가까운 거 아니냐고. 근데 이게 2D라 가능한 건가? 약간 남매끼리 이런 포즈를 할 수 있다는 게 혹시 여동생 있으신 분 손? <laughs> 저 여동생 있는데 꽤 가깝습니다만. <laughs> 오이! 이 녀석! 아, 오라버니라고 쓴 포인트가 좀 역겹다. 오. 근데 지금 보다 보니까 극혐인 라노벨 제목 월드컵이잖아요. 아니, 오히려 오른쪽은 좀 잘 지은 것 같기도 하고 오히려 왼쪽이 극혐 아니야? 어그로를 안 끌었잖아. 네, 제목을 이렇게 지으면 어떡해. 얘 에로 망가 선생. 이렇게만 적으면 어떡해. 이게 좀 잘 지은 라노벨 아니야? 생각해보니까. 1번 하겠습니다. 나 이런 제목 뭔가 좀 좋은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걸 고르고 싶은 게 가장 극혐인 라노벨 제목 월드컵이잖아요. 극혐이야. 이렇게밖에 어그로를 끌지 못해? 이 정도는 돼야지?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. 극혐인 거니까. 네. 모험에 따라오지 말아줘. 아이고. 아, 이거 일단은 표지 <laughs> 이건 대충 안 했고 이거 해야겠다. 아, 이제 슬슬 어려워. 아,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자칭 F랭크 오라버니라는 게 얘가 이제 여동생이라는 거잖아. 이 오라버니와 여동생이 이렇게 붙어있는 거 이거 약간 좀 참을 수 없다랄까? <laughs> 이 일단 표지부터가 살짝 좀 아, 예, 서로 어렵다. 아, 씨, 뭐야, 그러게 사슬로 엮여있네. <laughs> 뭐야, 얘네들. 맞아, 제목만 보면은 맞아. 후자하자, 후자. 아, 어렵다. 둘 다 세 줄이다. 전자로 하겠습니다. 랭킹 어허! <laughs> 얼마 님들 다 사람들 똑같나봐. 1등, 2등. 뭐야, 이거. <laughs> 그냥 압도적이긴 하네. 재밌었습니다. 오늘 유튜브 업로드하는 거 제목을 고민하려고 라노벨에서 좀 따오면 어떨까 고민을 해봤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은 것 같고. 그러니까 영감을 얻기엔 <laughs> 너무나 큰 자극이었다.